Value chain 전체적으로 다 빠졌는데요. 특징적인 거는 최근에 이 엄청나게 주가가 견조하게 다시 올라오면서 고점 대비 8.2%밖에 안 빠졌습니다. 수익률을 치면 에코프로 다음으로 전체 value chain에서 2등입니다. 640% 수익률이 났고요. 저희가 3분기 실적 나오면 업데이트 해드릴 겁니다. 지금의 조정장은 여러분들에게 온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즉 부자가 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조정이 끝나고 앞으로 도래할 상승장에서 장기간 폭풍성장에 초과 수익을 낼 수 있는 기업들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를 반드시 만들 수 있습니다. 진짜 오를 기업을 찾는 방법을 꼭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당 영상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의 김지훈입니다. 오늘은 10월 13일 금요일 지금 7시 10분입니다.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유료 강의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긍정적으로 봐주심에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강의를 단순히 듣는 거에서 끝나지 않고 저희가 일단 2번 정도 온라인으로 라이브를 하고, 그거 외에 제가 그렇게 바라고 바라고 그리던 11월 첫째 주에 강의 들으시는 분들만 모아서, 여기가 일단 50명 정도인데 최대 꽉꽉 바짝바짝 붙어서 옹기종기 앉으시면 80명까지 가능한다고 하니까 대부분 80명 이상 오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서울을 필두로 이게 잘 되고 강의를 들어주시는 분들 중에 지방 분들이 많으시면 지방에도 회사한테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강력하게 얘기해서 서울 찍고 부산 찍고 뭐 대전 찍고 하고 싶습니다. 울산 찍고 광주 찍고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서울에서 오프라인 만남을 가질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강의를 1년 이상 듣는, 1년 가까이 듣는 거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온라인의 형태가 됐든, 제가 가장 이상적인 거는 오프라인으로 만나 뵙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라서 중간중간 몇 월 달 어디로 간다고는 말씀 못 드리지만 저희가 계속 수요조사를 통해서 계속 오프라인으로 찾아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지금 많이 빠지고 나서 어제까지는 조금 회복이 되는 것 같더니 아무래도 오늘 에코프로비엠 실적이 상당히 안 좋게 나왔죠. 그런 부분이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2차전지 value chain 업계에 큰 안 좋은 영향을 미친 것 같고, 2차전지 관련돼서 여러 가지 노이즈도 있지만 우리가 리스크 관리는 분명히 해야 된다고 생각은 합니다. 사실은 2차전지 큰 틀에서는 view가 바뀐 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디테일하게 세부 사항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체크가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 2차전지 관련돼서는 주도 면밀하게 계속적으로 여러 가지 사항들을 꼭 점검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기업 분석 훈련소를 찍는 중간에도 만약 2차전지 관련된 중요한 이슈가 있으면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2차전지 주가가 최근에 빠지는 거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죠. 리튬 가격 하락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전기차 판매 둔화에 대한 우려도 있고, 그 다음에 2차전지보다 아무래도 다른 업종에 대해서 더 상대적인 매력도를 느끼면서 빠져나가는 투자자분들도, 개인 투자자분들도 분명히 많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사실 수급적으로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여전히 공매도 세력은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그래서 쉽지 않다, 녹록치 않다. 근데 그렇다고 시장 상황이 전체적으로 좋은 상황이면 그러면 시장 상황에 따라서 또 일부 수급이 2차전지로 들어가서 견고하게 받쳐주거나 그럴 수는 있을 텐데 꼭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수급이나 모멘텀이나 기술적 분석이나 이런 상황이 엄밀히 지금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면 좋지 않은 상황이지만 결국은 주가는 기업을 반영하는 거고, 그럼 기업의 앞으로가 중요하죠. 앞으로 올해 말고 이제 내년과 내후년에 2차전지 관련된 업종이 매출이 성장하는지, 이익이 성장하는지, 시장 침투율이 올라가는지, 2차전지 관련된 업체들의 CAPEX 투자가 견고하게 유지되는지, 그거를 주도 면밀하게 저희가 같이 체크하고 확인해서 조금이라도 틀어지면 CAPEX 투자가 5가지 원칙 말씀드렸죠. 매출과 이익 성장이 급격하게 둔화되거나, 사실 매출과 이익 성장이 이따가 에코프로 실적 확인해 드리겠지만 상당히 3분기에 많이 깎였어요. 근데 이게 추세적으로 이어지면 우리는 사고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2차전지가 좋아도 상황이 바뀌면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2차전지에 대한 view가 바뀐 거냐고 오해하실 수 있겠지만 그건 아니고요. 긍정적인 view는 유지하되 주식 투자를 통해서 우리가 얻으려고 하는 거는 최종 목적지는 경제 독립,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함이니까 조금 더 냉정하고 냉철한 시각을 가지고 좀 지켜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꼭 그거를 부정적으로만 보실 건 아니고 저희가 잃지 않는, 저는 너무나 많이 잃어봤고 너무나 실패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은 진짜 잃지 않았으면 좋겠고 실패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요건들을 다 따져봐서 일단 2차전지 포함 지금 주식을 좀 공격적으로 할 때는 아닌 것 같고요. 좀 조심하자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2차전지 관련돼서 여러 가지 강조해드리는 숫자라든지 그 5가지 요인에 대해 변화가 생기면 저희가 또 과감하게 결단을 내릴 때는 결단을 내릴 필요도 있다고 봅니다. 먼저 수익률 현황부터 보시면 오늘 10월 13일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고점 대비로는 코스피가 26% 빠졌고요. 코스닥은 23% 빠졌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상당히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항상 압도적이었는데 지금 수익률 차이가 3%밖에 안 난다는 얘기는 코스피가 훨씬 더 견조했다는 얘기고요. 48개사 평균값이 90%가 넘었는데 50%대까지 평균 수익률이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최고점 대비로는 이제 평균값도 약 50% 가까이 하락을 나타냈고요. 그래서 저는 최근에 이틀 동안 주가가 오르면서 이게 추세적으로 반전이 아닌가 긍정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었지만 여전히 오늘 다시 많은 2차전지 관련된 기업들이 떨어지면서 확실히 추세가 완전히 반전됐다고 말씀드리긴 상당히 어렵다. 그 다음에 원자재가 206% 수익 났고 역시 가장 견조한 원자재 또한 42% 마이너스가 났고요. 양극재는 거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50% 손실이 났고요. 에코프로가 1000%가 넘었는데 650%까지 줄어들었고요. 포스코홀딩스는 88%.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랑 에코프로 차이가 여전히 8배 이상 극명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는 줄어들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원자재 또한 고점 대비 거의 40% 빠졌고 40% 안 빠진 게 없습니다. 지금 분리막이 가장 많이 빠졌고요. 그 다음에 음극재, 도전재가 가장 많이 빠졌습니다. 원자재 관련돼서 포스코홀딩스 말씀드렸고 LG엔솔은 8.5% 수익이 났는데요. 굉장히 부진한 수익률이고요. 양극재 단에서는 코스모신소재랑 에코프로가 둘 다 300%가 넘었는데 100%대로 줄어들었고요. 포스코퓨처엠도 최근에 조정을 상당히 많이 받아서 74%로 아주 저조한 수익률이지만 그만큼 주가가 많이 빠져서 포스코퓨처엠은 가격적인 매력이 생겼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극재 도전재 단에서 나노신소재가 73%인데 나노신소재는 최근에는 좀 주가가 좀 올라오고 있고요. 특징적인 거는 전해액 관련돼서 엔캠을 계속 말씀드렸는데 동화기업이 최근 한 달 동안 급격하게 올라오면서 52.4%의 굉장히 좋은 수익률을 나타냈습니다. 동화기업은 원래 합판, 건자재 쪽 목재 관련된 게 포지션이 크고 자회사 동화 일렉트로라이트를 통해서 전해액을 납품하는데 엔캠이 1등이고 국내에서는 2등입니다. capa 차이가 상당히 납니다. 그런데 동화기업은 굉장히 빠르게 capa를 늘리고 있고요. 분리막 쪽에서는 SKI테크놀로지가 계속 주가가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 31% 정도밖에 수익률이 안 됩니다.
장비단에서는 장비주도 평균이 거의 50% 가까이 빠졌고요. 다만 윤성 FNC가 다시 304%에 고점 대비는 36% 빠지면서 그나마 장비주 중에서 계속 수익률로 1등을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DENT도 주가가 많이 빠졌다가 최근에 조금 올라오면서 172%의 수익률을 나타냈고 고점 대비 36% 하락을 했습니다. value chain 전체적으로 다 빠졌는데요. 특징적인 거는 최근에 TC스틸이 엄청나게 주가가 견조하게 다시 올라오면서 고점 대비 8.2%밖에 안 빠졌습니다. 저희 TC스틸 소개해드렸잖아요. 같이 공부해봤잖아요. 수익률을 치면 에코프로 다음으로 전체 value chain에서 2등입니다. 640% 수익률이 났고요. TC스틸은 저희가 3분기 실적 나오면 업데이트 해드릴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특징적인 게 알루미늄박, 알박 쪽에 삼화 알루미늄이 275% 수익 났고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2.6%로 지금 신고가 영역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value chain이 다 빠지는 중에 TC스틸, 삼화 알루미늄, 동화기업이 차별화된 주가 모멘텀을 나타냈다. 두 번째 이슈 체크로 봐야 될 거는 9월 말부터 약 7일 동안 계속 탄산리튬의 가격이 한국광물자원 서비스에서 확인해 본 결과 계속 옆으로 기다가 빠지진 않았고요. 어제부터 이렇게 살짝 머리를 드는 추세는 계속 지켜봐야 되지만 더 이상 탄산리튬 가격이 지금 안 빠지고 있다. 여기 보이시죠? 밑에 보시면 10월 12일 기준으로 155.5로 드디어 빨간색 상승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SNE 리서치, 좀 가장 좀 리튬 가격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는 업체인데, 전체 전기차 1월, 8월 달에 전기차 배터리 관련돼서 출하량이 여전히 48.9% 22년 8월 달까지, 22년 8월까지 누적보다 23년 8월까지 약 48.9%, 그러니까 49% 증가했다고 보고 있고요. 약 50% 가까이 계속 성장, 전체 글로벌 설치량이 약 49% 늘어났고요. 전년 대비. 개별 기업 단위로 보면 CATL이 점유율이 35.6%인데 작년에 35.6%에서 36.9%로 1% 정도 늘어났고요. BYD가 요거는 다 중국 포함입니다. 전체 글로벌입니다. 15.9%까지 늘어났고 LG엔솔도 1% 정도가 늘어났는데 14.2% 여전히 3등이고요. 그 다음에 파나소닉은 오히려 점유율이 줄었죠. 7.1%로 줄었습니다. SK온도 점유율이 줄었고요. 삼성 SDI도 줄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특징적인 건 성장률인데요. LG엔솔 성장률 나쁘지 않았어요. 58.5% 성장했고 심지어 CATL 성장률보다 더 LG엔솔이 뛰어납니다. 여기 보시면 SK온 성장률이 16.5%로 다소 좀 둔화됐고요. 삼성 SDI 성장률 32.4%로 올해 성장률 나쁘지 않았습니다. 삼성 SDI의 약진이 좀 눈여겨 보이고요. 파나소닉 역시도 성장률이 둔화되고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BYD가 87.1% 성장률이 올라갔어요. 물론 BYD는 당연히 북미 없고요. 유럽에서 점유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근데 낮은데 유럽은 60기가와트시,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아반떼급 차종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BYD의 뭐 유한 플러스라든지 BYD의 송 DM 이런 아주 저가 차종이 상당히 잘 팔려서 BYD가 유럽에서 사실 LG엔솔의 게임은 안 되지만 시장 침투율이 계속 올라오는 거는 상당히 리스크 요인으로 유의 깊게 좀 지켜봐야 된다. 파나소닉 떨어졌고 SK온 떨어졌지만 삼성 SDI가 선방에서 올라오고 있고, CATL보다 LG엔솔이 성장률 자체는 높지만 LG엔솔이 3위밖에 못한 거는 유럽에서 침투율을 BYD나 CATL에 일부 많이 뺏긴 부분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top 6인데요. CATL이 전체 36.9%고 BYD가 15.9%, LG엔솔이 14.2%입니다. 예, 이건 중국 포함이고 파나소닉이 7.1로 상당히 많이 줄었고요. BYD 관련돼서 CATL의 성장률을 LG엔솔이 넘긴 했는데 유럽 시장에서 BYD랑 CATL이 침투율이 얼마나 더 확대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주도 면밀하게 봐야 됩니다. 자, LG엔솔 3분기 영업이익 실적 나왔는데 7,300억으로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했어요. AMPC가 뭐냐면 미국의 공장 지을 경우 세액공제해주는 첨단 생산 세액공제, 이것만 2,100억입니다. 요거 빼면 실질적으로는 5,200억 영업이익 난 거고요. 고무적인 거는 2분기 영업이익률이 5.3%에서 3분기에 6.5%로 개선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LG엔솔 같은 경우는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 잘 나왔다. 그래서 앞으로 첨단 생산 세액공제 금액이 커지면 커질수록, 그 다음에 북미하고 유럽에서 capa가 커지면 커질수록 계속 실적은 안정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줄 걸 보고 있고요. 아마 연간으로 이제 내년 기준으로 보면 첨단 생산세액 공제로 들어오는 현금만 1조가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요 두 번째, 세계 첫 2차전지 양극재 수직 계열화. 어떻게 보면 포스코가 에코프로의 이 closed loop 시스템을 따라 한 건데요. 에코프로가 최초로 사실은 가장 먼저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을 통해 수산화 리튬을 가공하고 그거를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통해 전구체를 생산하고 그 전구체를 통해서 에코프로 BM으로 양극재를 만들고 다시 그거를 에코프로 CNG로 폐배터리 리사이클링을 보내서 그 리튬을 다시 수거해서 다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로 리튬, 수산 리튬 가공하는 이 closed 루프 시스템. 완벽한 양극재 수직 계열화를 에코프로가 가장 먼저 했고, 그거를 포항 캠퍼스에 5조 이상을 투입해서 value chain에 완벽한 수직 계열화를 하고 있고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드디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11월 중순에 약 3조, 약간 3조 5천억 미만의 value로 상장이 됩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상장되면 당연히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의 가치는 올라갈 거로 보고 있고요. 현재로서는 글로벌 capa 기준으로 1등, 2등을 다투고 있습니다. 연간 18만 톤, 27년까지 71만 톤 변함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체크하고 우려되는 요인은 바인딩 계약이긴 한데 전기차 수요가 만약에 급격해지면 계약 구조가 변경되거나, 사실은 전기차가 그럴 일은 상당히 확률적으로 낮지만 너무 안 팔려서 계약을 취소하는 사유가 전혀 불가능한 건 아니다. 있을 수도 있다. 2017년부터 포항 1조 8천억 투자해가지고 영일만 산단의 4캠퍼스를 추진했고요. 그래서 이 관련된 value chain이 돼 있다. 그 두 번째는 이것도 따끈따끈한 10월 11일 수요일날 나온 뉴스인데, 세계 1위 도요타를 품은 LG화학 미국 시장 정조준. 도요타의 첫 양극재 공급 계약을 맺었고 2조 8천억인데 상당히 고무적인 게 LG화학 같은 경우는 뭐 LG엔솔 내재화 때문에 LG엔솔이 40%는 무조건 LG화학 양극재를 쓴다고 했지만 실제 LG화학이 LG엔솔 비중이 97%입니다. 그러니까 LG엔솔을 제외한 외판이라고 하죠. 이거는 3%밖에 안 됩니다. 중국향으로 들어가는 건데요. 다이렉트로 지금 LG엔솔 거치지 않고 도요타에 사실은 2조 8천억 했다는 거는 L&F가 테슬라 직납한 거보다 어떻게 보면 더 큰 효과로 LG화학이 고객사 다변화 완성차 직납했다는 건 상당히 큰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얘네 말로는 2030년까지 최대한 40% 이상 외부 비중 높여가지고 고객 다변화하겠다고 했고요. LG화학의 도요타 양극재 납품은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당연히 일본도 뭐 니치아라든지 스미토모 메탈 마이닝이라든지 양극재 관련된 업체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LG화학의 양극재 기술력이나 여러 가지 글로벌 레퍼런스나 품질이나 뭐 가격적인 측면이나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도요타가 LG화학 배터리 관련돼서는 LG엔솔 배터리 장기 공급 계약을 맺은 게, 이게 도요타 관련돼서 LG화학 양극재의 매출 나간 거는 일회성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수주가 더 나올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도요타가 끝이 아니라 도요타를 통해서 일본의 다른 완성차 업체죠. 혼다하고의 가능성도 LG엔솔도 마찬가지고 LG화학도 열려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2차전지 수입액의 77%가 K배터리 중국 공장 생산분이다. 그만큼 기본적으로 원자재 땅 관련돼서 중국하고 합작 형태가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죠. 화유코발트랑 LG화학, 포스코 퓨처엠이랑 LG화학. 요건 기사 제목을 치시면 다 나오니까 꼭 직접 검색하셔서 기사를 풀로 다 읽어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코스모화학이 국내 첫 LFP 배터리 원료를 생산 기술을 개발했다. 예. 코스모화학은 코스모 신소재의 value chain이죠. 코스모 신소재 모회사입니다. 그래서 폐배터리 리사이클링하고 니켈을 생산하죠. 니켈. 그래서 코스모화학도 LFP 배터리 첫 원료 생산 기술을 개발했다. 그래서 코스모화학도 코스모 신소재의 LFP 양극재 개발을 위한 value chain을 견고히 하고 있다. 이미 LFP 관련된 거를 잘 준비하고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한국투자신탁운용이 드디어 이제 포스코 그룹주 ETF를 출시하는데요. 에이스 포스코 그룹 포커스 ETF입니다. 요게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홀딩스, 그 다음에 포스코 인터내셔널. 네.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인터내셔널만 각각 25%씩 75%를 담습니다. 나머지 25%는 포스코 DX, 포스코 스틸리온, 포스코 엠텍. 예. 그리고 나머지 뭐 LX 인터내셔널 뭐 그런 회사들이 담기고요. 그럼 당연히 포스코 그룹주를 담은 ETF 한투에서 나온 거니까 포스코 퓨처엠 25%, 포스코 홀딩스 25%, 포스코 인터내셔널 25%니까 당연히 포스코 홀딩스와 포스코 퓨처엠의 기관 쪽 수급이 긍정적으로 모멘텀으로 들어올 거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 배터리의 거센 도전, 중국 배터리 관련돼서 수입이 110%나 늘어났다는 거고요. 요거 기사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고요. LG화학 탑승한 LFP 양극재 포스코 그룹이나 에코프로도 잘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에코프로가 LFP 양극재 관련돼서 2025년에 아마 가장 빠르게 25년 초반에 상용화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포스코 그룹도 25년 말이나 26년도에 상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리튬 니켈 공급망 확보, 윤희성 수출입은행장, K배터리 육성 쟁걸음. 이거는 핵심 광물 공급망 관련돼 가지고 사실은 광물지도, 윤석열 정부가 광물지도, 배터리 광물지도 선정한 이후로 그 후속 조치들이 좀 미비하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배터리 셀 가격 하락에 내연차보다 저렴한 전기차 2년 빨라졌다. 예. 배터리 셀 가격 자체가 떨어지는 거를 그렇게 부정적으로 볼 건 아닙니다. 지금 아마 원래는 엄청나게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 불과 5년 전 대비해서 지금 150불 미만이니까 이걸 지금 약 130불까지 떨어진 걸로 알고 있고 지금 100불 미만으로 떨어뜨리려고 하죠. 그럼 배터리 셀 가격이 떨어지면 배터리 셀이 전기차의 여전히 40% 비중을 차지하니까 전기차 가격이 싸지면 당연히 대중화가 더 빨라질 거로 보고 있고요. 테슬라 모델 S랑 모델 Y가 지금 내연차 가격 아래로 떨어졌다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고요.
킬로와트당 배터리 셀 가격도 100달러 이하로 떨어졌다. 이거는 조금 가격의 변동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전기차 수요 부진도 있지만 리튬 광물 가격 하락도 영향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건 다음 기사는 LG화학 포트폴리오 재편 속도를 낸다. 이거는 계속 나왔던 기사인데요. 전지 소재, 친환경 소재 혁신 신약인데 전지 소재, 그러니까 배터리 소재 양극재 쪽에 힘을 실어서 6조 정도 투자하는 것 중에 3조 이상을 다 양극재 capa 증설에 투자하겠다는 거고요. 비주로 한계 사업 매각 정리 계속 나오는 거지만 이 기초 석유화학 관련돼서 뭐 여수 NCC 2공장이라든지 이런 거 정리하겠다는 겁니다. 선택과 집중하겠다는 거고요. 그죠? 신성장 관련된 투자 재원 확보 총력. 예. 사실은 LG화학만큼 LG화학이 포스코 퓨처엠보다 어떻게 보면 더 그 재무구조가 더 튼튼하기 때문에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나 갖고 있는 현금성 자산이 많기 때문에 그거 관련돼서 사실 그걸로 신사업에 계속 투자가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 신사업은 양극재만 하는 건 아니고 지금 CNT 도전재, 분리막, 그 다음에 심지어 실리콘 음극재, 그리고 동박까지. 그게 아마 양산되는 게 구체화되는 거는 내년, 내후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테슬라도 텍사스 리튬 공장 반년 앞당긴다. 그래서 전기차 100만 대 분량 확보하겠다는 거고요. 예, 내용이 좀 길어져서 요거까지만 보고 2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해진 K배터리 셈법. 요거 다 기사 제목만 치시면 완벽하게 풀 기사 보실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하셔서 잘 기사를 스크랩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IRA 변수로 불확실성 증폭. 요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미국 포드랑 중국 CATL 합작 공장 중단됐죠. 지금 중국도 미국 엄청 싫어하고 미국도 중국 엄청 싫어합니다. 반중 감정 지금 최고조예요. 그래서 포드 CATL 합작 공단 중단은 단순한 의미가 아니라 CATL, 테슬라, 그 다음에 우리가 계속 똑같은 기사 울고먹는 고션하이테크, 고시안, 이것도 쉽지 않다. 미국 진짜 꼼수 부리는 거 쉽지 않다. 뭐 또 있죠. EV 에너지. 그래서 그 기사도 잘 보면 옛날에 2년 전 기사를 재탕해서 올린 부분이 있다. 뭐 여기 또 이 김종현 기자는 또 엄청 부정적으로 해죠. 반사이익 기대감에도 불구하고 IRA 지속 여부 의구심 변수 확산. 그래서 사실은 이런 기사를 분별해서 보실 필요가 있고요. LG 에너지 솔루션이 북미에서 리튬 공급망을 더 단단하게 한다. 그래서 그린 테크놀로지 메탈스를 통해서 캐나다에서 리튬 프로젝트를 인수해가지고 그린 테크놀로지 메탈스 2대 주주로 리튬 정광을 직접 조달받는다. 그러니까 LG 엔솔이 북미산 리튬 조달 공급을 확대하고 있다. 포스코 홀딩스처럼 염호는 없지만 광산을 통한 이 리튬 정광을 지속적으로 확보해서 리튬을 최대한 원자재를 싸게 조달해서 LG화학의 그 양극재 사업부의 영업이익률을 높이겠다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꼭 보셔야 될 기사들과 그 다음에 수익률 현황, 그 다음에 최근 그 전기차의 전체 배터리 출하량 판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리튬 가격까지도 봤는데요. 일부 좀 이슈 위주로 봤는데 내용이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일단 1부는 여기서 마치고 2부에서 좀 더 다양한 핵심 최근 이슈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시간 동안 2차전지 이슈 체크 1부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